안녕하세요. 너무 늦게 일어났네요. 지금은 한 시 사십구 분이고 오늘은 임산물 공모전과 저희 팀의 과제 제출을 위한 임산물과 그리고 요리 재료를 사러 송천동 농수산물 시장에 갈 겁니다. 같이 가봅시다.
제오의 멤버.
아니요, 이끼일걸요?
여기 물 주고 찍고 싶은데 여기 물 어떻게 주지?
지금 어디 가는 길인가?
택시입니다.
택시.
미스터 택시.
우. 아, 세대 차이. 삼월 삼일, 오일, 이일 늦게 태어난 자의 더 신세대.
어,
뭐 제가 사월이기 때문에 가장 신세대라고 볼 수 있죠.
그래. 아, 아, 과연 그럴까요?
네?
팬, 맨날 팬시, 그 트와이스 팬시 볼 때 택시 부르면서 노래했는데 택시, 우 이러면서 팬시인데.
우.
응.
오늘 하루 동안 일정 알려주세요. 우리, 우리 오늘 하루 동안 뭐 했죠?
다섯 시 기상, 다섯 시, 여섯 시 콩나물국밥, 여덟 시 진안 도착,
일곱 시, 일곱 시.
어, 일곱 시 진안 도착,
이제 조금 쉬고
어, 영어, 영어, 영문 그거 촬영,
음, 음,
요리 촬영, 밥 먹고, 응.
음. 밀전병 굽다가
밀전만 굽다가
팀 포부 영상 촬영,
커피 한 잔 마시고 삼돌이 잠깐 보고.
지금 택시, 우린 버섯 농장.
이제 가서 요리 겁나 해.
란 동건 풀렸어?
아직 쌩쌩해요.
<laughs> 너 풀렸어?
껌이 혀를 마비시키는 거.
앞에 언니 언니 있어?
언니 무시해.
언니 여기 안 바라봐?
언니 우리
아 뭐야 깜짝아. 저희 이따 가서 또 키는 걸로. 방금 뭐라고?
뭐라고 했어?
무궁화. 왜 무궁화 아니었어?
싫어?
잘 안 보여서 눈이 안 보여. 시력이 영 점 오예요.
뻥치지 마세요. 지금 나오는 꽃 물어봐, 선아.
렌즈도 안 꼈어요. 아직.
너 산림과 맞아?
아직 배운 게 없어.
살림의 자존심이
맨날 실험 보고서만 작성해. 고전 읽기 보고서만 작성해. 통사사 다 틀려. 한국사 수업 안 들어. 대면, 대면 수업 가서 맨날 자고 와. 교수님한테 혼나. 전주 가서 밥 먹고 집에만 가. 수업 내용 기억 일도 없어. 시험 공부 맨날 하루 전에. 내 일 학기 대학생활 조졌어.
너무 쇼미더머니 우승자 아니냐?
고등래퍼 나갔어야 되는데 아 아쉽다.
아 그니까.
야, 대, 야, 코로나 대학생 근황 해가서 올려. 유튜브 짤로. 유튜브 쇼츠로 올리자.
구름이 예쁘다.
친구? No.
어, 모래제로.
No. 산책? No.
짜잔.
여행? No.
아, 아침 겹치는 겹치는 연고제 파는
이걸 이렇게.
풍선 같아, 풍선.
이거를
근데 슬아 나오게 찍어요. 저는 서
어, 어, 그 몇 개?
그것 좀 해주세요.
그 뭐였지? 그 뭐지?
뭘 한 세트?
송고버섯하고 목이버섯하고 이렇게 세 개 있으시다고 하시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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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따는 거?
아니, 슬아가 따는 걸 찍어.
어, 됐어?
<laughs> 사장님이 나오시니까.
어,
슬아야, 슬아야, 너 서, 빨리.
어, 이리 와봐. 거기 모기 두 개, 송과 하나 해갖고 세트 들어있는 거.
길다.